노보스인더스트리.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햇살류예요.
햇살이 오늘 여기 왜 탔어?
제 아프리카에 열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을 받고 방송을 하는 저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유튜브 함께 하셨습니다.
어, 어,
오늘 라이브도 함께 잠깐 했고요.
어, 어.
그리고 또 오늘 하체 후리기 촬영하는 거 보면서 또 여러 가지를 많이 배웠어요.
야, 너무 안쓰럽더라. 아홉 명 데리고 막 세 명 데리고 이 씨름하는.
아홉 명이 많은 거였어요, 진짜로.
<laughs>
아홉 명도 보시는 분들이 오, 오늘 아홉 명이나 있어. <laughs> 약간.
노보스 채널이 사실 매력이 있어. 사람들하고의 교감, 의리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항상 진솔하게 다가가면 많은 분들이 이제 너의 개인 활동이라든가 너의 아프리카 방송도 좋아해 주지 않을까.
네. 진정성이라는 게 이제 사람이 늘어나면 그거를 사람이 감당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어,
그게 있잖아요. 카메라 들이대거나 사람이 많은 데서는 어쩔 수 없게 뭔가 꾸민 모습을 보여주게 되잖아요.
음, 음.
착한 척하고 이쁜 척하고 약간 이런 거.
그, 안 이쁜데 어떻게 이쁜 척을 해?
아, 해요. 그 와중에도 해요. 이렇게.
아, 그래? 어딜 보는 거야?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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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딜 보고 방송하는 거야? <laughs> 자, 오늘 하는 차는 BMW M 칠육공 Li.
<laughs> 에라이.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플래그십이라고 하는 거는 옛날에 이제 해군들 전투할 때 ship, 전함을 말 때 flag.
배. 어.
그 나라나 제일 상징성 있는 깃발을 달고 간 배.
깃발.
함대에서 가장 크고 막강한 전투력과 최고 사령관이 탄 배.
음.
그걸 플래그십 전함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gasps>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이라고 하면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가장 맨 꼭대기에 있는 그 자사의 모든 기술력과 어, 자사의 어떤 상징적인 의미.
대표하는.
근데 사실 비엠더블유에서 뭐 M 디비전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주는 의미가 있지만 일단은 십이 기통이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아, 뭔가 상징성이 있는 거고, 우리나라에서도 이 비엠더블유 칠육공을 바라보는 시선, 그 다음에 칠육공한테 기대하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허투루 또는 장난 섞인 리뷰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음.
정확하게 이 차를 우리가 타고 느끼는 것들을 그대로 전달해 줘야지만 이 영상을 보는 소비자나 시청자분들이 이 차에 대한 간접 체험, 우리 아까 라이브에서도 얘기했지만 간접 체험 또는 이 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실질적인, 어, 소비자들이, 예비 소비자들이 어, 구매에 있어서 바른 가이드가 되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잘해야 되는 거지, 신중하게.
음.
자신 있어?
어, 제가 차에 대해서 많이 모르지만
넌 그래도 차를 몰고 다니는 오너잖아.
그쵸?
어.
<laughs> 네.
아주 조그만 차를 몰고 다니잖아. 그 차를 타다 이 차를 탔을 때의 첫 느낌.
어, 일단은 굉장히 넓고요.
어.
그리고 내부가 확실히 이제 고급 라인이어서 그런지 내장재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 인테리어라고 하면 어, 비싼 아파트에 온 듯한 느낌?
음. 음.
고급 아파트에 온 듯한 느낌?
아, 적절한 표현이야.
네.
어, 굉장히 적절하네, 표현이. 비싼 아파트, 고급 아파트에 온 느낌.
네.
너는 칠 시리즈랑 S클래스를 바라볼 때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보냐?
어, 일단은 벤츠와 비엠더블유죠. <laughs> 네, 상표를 일단 먼저 한번 보는 거고.
아, 벤츠와 비엠더블유. 자, 삼십 대 여자가 봤을 때 벤츠와 비엠더블유 어떤 차를 타는 사람이 남자로서 더 멋있어 보여?
나이가 오십이나 육십이 됐을 때 비엠더블유보다는 벤츠가 조금 더 어울릴 거라는 생각이 있어요, 뭔가.
음. 음. 그러면 삼십 대 말 사십 대 초.
그때는 또 비엠더블유 세븐이 굉장히 아, 이분이 돈이 많고 굉장히 스포티하구나라는 약간 캐릭터가 있고, 벤츠 지금은 캐릭터가 약간 중후하진 않지만, 절대 중후하진 않지만, 뭐랄까 예전에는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어. 어. 어.
저는 벤츠는 사-, 살짝 노티나 약간 그런 캐릭터가 있어서 나이대가 어리면 비엠더블유로, 지금은 가격대를 좀 알다 보니까 <laughs> 벤츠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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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구나. 아, 뭐니 뭐니 해도 어, 여자는 이뻐야 되고 남자는 능력이 좋아야 되고, 이거는 된장녀 뭐 김치녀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예전엔 몰랐으니까. <laughs> 아,
만약에 세상의 이치야. 어, 세상의 이치가 그런 거고.
대부분이 그렇죠. 예, 근데 뭐 아닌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음. 아까 내가 타고 오는 차를 옆에서 계속 탔는데 이 차의 느낌은 어떤 거 같아?
네. 저는 일단은 노 사장님이 너무 멋있어 보여요.
아니, 나를 물어본 게 아니고 이 차를 물어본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 차를 몰고 있는 사람이 멋있어지는 효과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나, 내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네, 삼이랑 오랑 또 다른 게 칠이라는 그것만으로도 <laughs>
미안해. 너무 오버했어. 어. 급사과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아니라 이 차가 운전자를 멋있게 보이게 한다.
네, 확실히 있네요, 이게.
아, 아, 어, 어,
여기에 이거 개인 소장품이시긴 한데 이런 게 있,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도 어울려요.
어. 아, 비엠에는.
네, 근데 벤츠에 이게 있으면 안 어울렸을 것 같아요, 저는.
아, 이 차주분이 또 센스가 있네.
네.
저런 개새끼를 또 달아놓고 다니니까.
네, 약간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다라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아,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의 리뷰에서 저는 이미 이 차를 이틀 동안, 오늘 삼 일째인데 어마어마하게 타고 다녔습니다. 이미 사백 킬로미터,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타고 다녔고, 새벽에 고속도로에서 어마어마한 속도로 어마어마하게 아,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 혼자 몰래 불법을 저질렀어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법에 문제가 되지 않는, 카메라도 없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그러면서 차를 묻고 뜯고 맛보고 즐겨봤는데, 아, 결론부터 말하자라고 하면, 아, 대형차는 벤츠다 라는 결론에 제가 도착하게 됐고요. 지금부터 이제 제가 차를 타고 다니면서 차를 좀 알려드리게 될 텐데, 일단은 대형차를 사실 먼저 만든 거는 벤츠가 먼저 만들었죠. 비엠더블유는 오 시리즈를 먼저 만들었고, 그 다음에 삼 시리즈, 칠 시리즈가 라인업에 추가가 됐는데, 희한하게도 비엠더블유가 엔진에 대한 기술력이라든가 엔진에 대한 자부심이 되게 셌어요. 옛날에 팔십 년대에도 칠십 년대에도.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어, 기록된 바에 의하면 먼저, 어, 이급의 차에 십이 기통 엔진을 단 거는 비엠더블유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먼저 이 십이 기통 엔진을 장착을 한 거죠. 근데 이제 벤츠는 S클래스가 물론 주력으로는 브이에이 엔진인 가솔린 엔진이 팔리지만 벤츠도 십이 기통 엔진을 상당히 많이 팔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역사나 이런 것들을 보기 전에는 어, 약간 스프린트한, 어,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이 있는 슈퍼카나 스포츠카에 들어가는 브이 트웰브 엔진을 빼면 사실 벤츠 십이 기통 엔진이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노새끼라는 자동차 역사 프로그램을 하고 이런 차를 하면서 자료를 보니까 십이 기통 엔진은 사실 영국 애들이 많이 만들었어요. 애스턴 마틴, 롤스로이스, 벤틀리 이런 애들이 일단 십이 기통을 많이 만들었고, 롤스로이스라는 회사가 비행기의 엔진을 만드는 회사로도 유명하지만 고급차의 명가로도 유명한데, 얘네들이 십이 기통 엔진이나 여러 가지를 만들 때 비엠으로부터 어, 협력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역사에는 그렇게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엠은 어깨 너머로 십이 기통에 대한, 아, 약간 그 컨닝? 뭐 또는 훔친 기술들이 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 워낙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엔진에 대한 독보적인 기술과 엔진 기술에 대한 그 마케팅을 가지고 차를 많이 팔았기 때문에 얘네는 십이 기통에 대해서 약간 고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자기들만의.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브이 십이 기통 엔진을 탈 때 비엠 십이 기통 매니아와 벤츠 십이 기통 매니아들이 이렇게 갈라지는데, 사실 저는 벤츠 십이 기통에 아직까지도 점수를 좀 더 주는 편인데, 이 차를 타면서 느낀 건, 어, 상당 부분 어, 비엠더블유의 십이 기통 기술도 농익은 기술이 있구나 라는 게 있고요.
음.
얘네의 십이 기통 기술은 벤츠가 주는 부드럽고 한없이 그냥 매끈한, 사실 벤츠의 십이 기통 엔진들은 어, 얘 미션을 수동 모드에 놓고 이렇게 밟아보면 쭉 밟았을 때 알피엠이 이렇게 올라갈 때 얘랑은 약간 다르게 벤츠는 어, 수동 모드를 놓거나 일반적인 모드에서 이 악셀레이션을 이렇게 악셀을 밟으면 모터가 회전하는 느낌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어, 엔진 블럭 안에서 피스톤들의 열두 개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안에 있는 크랭크 축의 뱅크각을 부드럽게 잡고 돌아가는데, 그래도 엔진이 왔다 갔다 수직 왕복 운동을 하기 때문에 뭔가 엔진이 도는 이런 역동적인 느낌이 나는데 벤츠는 이런 느낌이 상당히 안 나요. 그러니까 나는 벤츠의 십이 기통 엔진에 길들여져 있을 때, 아, 십이 기통 엔진은 그 옛날 프로펠러 비행기, 이 차 세계대전 때 썼던 프로펠러 비행기들이 프로펠러 앞에 엔진룸에 이 실린더가 이렇게 해바라기처럼 쭉쭉쭉쭉 이렇게 원을 중심으로 이렇게 뭐 열 몇 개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얘네들이 돌면서 돌아가는 그 특유의 모타 도는 느낌, 회전을 위한 엔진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벤츠의 십이 기통을 탈 때, 아, 이 느낌 때문에 사람들이 십이 기통을 타는구나, 이렇게 부드럽게 회전하는 느낌.
음. 음.
그러다가 람보르기니나 페라리의 십이 기통 엔진을 탔더니 얘네들은 어? 웬걸? 십이 기통 엔진인데 뭔가 느낌이 달라. 봤더니 얘네들은 알피엠을 되게 많이 쓰는 거라. 막 구천 알피엠, 만 알피엠까지 가야 되니까 얘네들은 어, 브이 육십 도나 브이 칠십오 도, 브이 팔십 도 이런 크랭크, 지금 엔진 블럭의 뱅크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아, 네.
크랭크 축의 뱅크각을 그렇게 쓰게 되면 얘네들은 알피엠을 많이 써야 되니까 순차 반응에 의한, 어, 크랭크 축의 회전을 하게 되면 나중에 고알피엠에 갔을 때 피스톤의 상사점과 하사점 압축 압력에서 꼬임이 생기는 거죠.
어이구.
그러다 보니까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는 뱅크각을 백팔십 도에 가깝게 유지를 주면서 좌우에서 땅땅땅땅 때려주는 느낌을 쓰니까 고알피엠을 쓰면서 십이 기통에 약간의 부드러움을 주기는 하지만 얘네들은 부드러움보다는 막강한 출력을 뽑아내기 위함과 정확한 폭파 시점을 요구하는 십이 기통을 쓰니까 내가 그걸 탔을 때는 뭔가 회전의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여유로운 엔진의 힘과 활기찬 엔진, 어, 역동성, 그런 거를 기준으로 이렇게 하다가 과거에 내가 이 전, 이전 칠십삼 엔진이라든가 이런 엔진들, 구형 비엠더블유의 십이 기통 엔진을 잠깐 잠깐 탔었기 때문에 아, 얘네는 십이 기통 엔진이 그냥, 그냥 그렇구나, 그냥 뭐 폭스바겐 애들이랑 뭐 피-, 삐까삐까 하구나, 그냥 자기네들이 기술력을 과시해야 되니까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그냥 억지로 아, 십이 기통 엔진을 만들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가 리뷰어로서 많은 경험이 쌓이고 축적된 데이터베이스가 쌓인 상태에서 이 차를 딱 타니까 또 운 좋게도 이전에 내가 롤스로이스 팬텀 드롭헤드랑 롤스로이스 레이스 고스트를 좀 탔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 차를 딱 타니까 아, 비엠더블유가 쓰는 십이 기통의 엔진의 세팅은 얘네들과는 다른 방식을 쓰는구나.
음. 역동성. 어. 구색 맞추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얘네는 그냥 정도껏의 부드러움과 정숙성 그리고 토크를 필요로 하는 엔진이구나.
음.
그래서 왜 얘네가 엔진을 이렇게 세팅을 했을까 봤더니 얘네는 우선순위가 롤스로이스에 공급되는 십이 기통 엔진이었던 거지.
아, 부드럽게.
음, 약, 그러니까 롤스로이스는 벤츠랑은 달라.
아, 또 달라요?
왜냐면 워낙 중량이 나가고 그들은 완벽하게 엔진룸을 차단을 시키는 기술을 쓰기 때문에 아, 엔진이 어느 정도 어, 더 부드럽기보다는 이미 엔진의 마운트나 엔진의 방호벽에서 차단을 완전히 봉쇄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고 약간의 토크가 나오게 하고 롤스로이스를 타고 어, 뒤에 이제 브이아이피가 타고 운전기사가 몰고 쫙 가야 되니까 얘네는 어, 필요한 알피엠이 천이백 알피엠부터 천오백 알피엠이야.
아.
얘네는 엔진의 세팅을 천오백 알피엠에 중점 세팅을 한 거야.
천이백.
벤츠랑은 다르더라고. 벤츠는 천이백, 천오백, 이천, 이천오백 모든 세팅 구간에서 엔진의 특성들이 잘 살아나는데 얘네 엔진 특성은 내가 이따 너네들한테 보여주겠지만 천오백 알피엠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엔진 세팅을 해놔. 왜 그렇게 했냐 했더니 천오백 알피엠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에 백삼십 킬로미터의 cruising이 대박 cruising이 되는 거야. 백삼십 킬로미터나 백오십 킬로미터로 고속도로 하이웨이를 cruising을 했을 때 아무 느낌이 없어. 얘네는 딱, 어, 얘네는 딱 그 세팅을 한 거야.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근두운인가요?
그렇지. 근데 구름을 타고 가는 거야.
아.
엔진이 작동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
와.
천오백 알피엠에서. 얘네는 그러니까 이 엔진의 세팅이 롤스로이스에 들어가는 엔진 세팅의 특성을 갖고 있는 거야. 근데 롤스로이스는 비엠더블유의 이 지벤 쓰리, 칠 시리즈 같은 느낌이 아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칠 시리즈는 이도저도 아닌, 아, 죽 서서 개준 꼴을 된 거야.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무것도 특징이 없어.
두 개의 장점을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놓쳤어요, 오히려 약간?
엔진의 특징. 그러니까 그 롤스로이스의 엔진 세팅을 하다 보니까 비엠의 스포츠성에 이 엔진이 활발한 자기의 능력 발휘를 못하고, 서스펜션의 세팅 같은 것도 완벽하게 알루미늄 세팅으로 다 하고, 어 뭐 댐퍼 세팅을 하려고 했더니 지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앞에 피봇의 위치, 앞 서스펜션의 kingpin 각도라고 아까 내가 하체 후리에서 박사장이라고 얘기했던 완벽하게 고속 cruising에 어울리는 이 서스펜션 세팅을 하기에는 지들이 그 데이터 값이 모자르니까 오 시리즈나 삼 시리즈에서 썼던 스포츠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돌렸을 때 잡아주는 핸들의 타각에 어울리는 이런 세팅을 하다 보니까 고급차는 그런 세팅보다는 쫙 깔려갖고 날아가는 세팅이 되는데 얘네는 그 세팅 값이 없는 거야.
음. 네. 스틸. 네. 음.
아, 기본적인 제원을 좀 읊는다고 하면 얘네가 되게 자랑하는 게 카본 코어 이 프레임 설계 기술을 자랑하는데, 자료화면을 지금 띄웠단 말이야.
네. 카본. 어.
딱 보면 뭐 카본 케블러가 쫙 막 영상에 나오면서 막 찡찡 하면서 막 프레임이 딱 강철 구조가 지나가고 그 위로 막 카본이 지나가면서 지붕 위로 착착착착착 지나가고 딱 지나가고 막 밑에 딱 지나가고 막 이렇게 하는데 뭐 개지랄 하지 않았나.
그런 영상 본 적 있어요. 예. 아, 왜, 왜요?
<laughs> 뭐하러 이런 쓸데없는 짓을 했을까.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전혀 하지 않아도 되는 짓거리를 한 게 아닌가.
아. 음.
왜냐면 얘네가 이렇게 카본을 여기저기 주워받고 뭐하고 다 좋은 게 강철 프레임과 알루미늄 합금을 쓰면서 카본을 썼는데, 이렇게 해서 얘네가 얻은 게 뭐냐, 신소재에 대한 뭐 적용 범위를 늘린 것도 좋고 하는데, 이 전체 프레임에서 사십 킬로그램를 줄인 거야. 전체 이 뼈다구에서만, 메인 뼈다구.
네.
이 차의 전체 중량은 이천삼백 킬로그램고 이 뼈다구만의 무게는 한, 한 육백 킬로그램?
이천삼백.
뭐 몇 킬로 할 거야. 거기서 사십 킬로그램를 줄인 거야 얘네가.
아.
근데 옛날에 아우디가 아우디 에이팔을 만들 때 약 십팔 년 전에 아우디 에이에스에프 프레임이라고 해가지고 얘네가 아우디 스페이스 알루미늄 스페이스 프레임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어, 전체 중량을 팔십 킬로그램 정도를 절감했다 그러면서 엄청 자랑을 한 거야.
네. 팔십? 네.
근데 차를 다 만들었더니 전체 중량은 다른 회사보다 무거워.
<laughs>
그 나는 그때 그거를 개같이 깐 거야.
네.
아니 너네 이렇게 잘했다라고 했는데 저 그 당시에는 알루미늄 스페이스 프레임을 하게 되면 제작비가 엄청 비쌌단 말이야.
그러게요. 만든 놈 나와.
지금요. 아니 그 지랄을 해놓고 왜 전체 중량이 무거워지니까 얘네는 그 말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해서 팔십 킬로그램를 줄였기 때문에 다른 쪽에 더 안전장비나 옵션 장비를 더 넣을 수 있었다.
그나마. 아. 말 잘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얘네가 벤츠보다 같은 경우일 때 약 백삼십 킬로그램가 무거워. 원래 비엠더블유는 항상 벤츠보다 가벼워.
음.
얘네는 라이트에 굉장히 목숨을 거는 애들이고, weight, lightweight에 굉장히 목숨을 거는 애들이고, 엔진의 무게중심, 그 다음에 저중심화 이런 거에 굉장히 목숨을 거는 애인데 칠 시리즈에는 그게 하나도 적용이 안 돼.
음. 어, 그럼 무게가.
S클래스보다 무겁고 엔진의 무게 배분도 상당히 앞에 있어서 뭐 오십 대 오십, 뭐 오십이 대 사십팔이 아니고 무게 배분도 굉장히 불리해 얘네는. 그리고 엔진의 무게 중심점도 높아.
어.
그래서 전체적인 무게 중심도 낮질 않아.
어머.
도대체 이건 뭐냐 봤더니 얘네가 롤스로이스의 데이터베이스를 상당 부분 갖다 쓰면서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의 스포츠성을 여기다 섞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차가 완전히 고급 대형 세단인 롤스로이스의 데이터 값을 어느 정도 가져다가 거기에 갖고 있는 프레임의 구조 플러스 삼 시리즈, 오 시리즈의 스포츠함을 섞으니까 어떻게 될 것 같아?
음. 죽도 밥도 안 됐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리겠네요, 진짜로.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야. 그렇지. 호불호뿐만이 아니야. 호불호를 말할 수도 없어. 얘는 그냥 죽도 밥도 안 된 거야.
음.
그래서 이 엔진도 고속도로에서 내가 달려보니까 백오십, 백삼십에서 항속을 때릴 때는 뒤져버리는 거야. 그 느낌이 끝장나. 내가 이따 보여줄게. 거기다가 여기서 이제 자율주행 이런 거를 딱 걸어버리잖아. 이제 그러면 얘가 이걸 잡아주고 가는데 이게 커브를 돌려주고 이런 기능이 코너인데도 엄청나.
와. <gasps> 어, 완전 신기해. 예.
엄청나고 이럴 때는 우리가 음악을 딱 하나 들어주면서
소리가 엄청.
딱 걸어놓고 자연스럽게 가는 거야.
와, 움직여. <laughs>
앞차 조절 다 해주고 차선 다 잡아주고
발도 뗐어요. 예, 맞아.
이런 코너를 쫙.
네. 오, 무서워, 무서워.
그러니까 이게 고속도로에서 해보니까 백칠십에서도 되더라고.
아, 네. 아, 진짜요?
어, 나 깜짝 놀랐어. 이 이번에 이 칠 시리즈의 이 칠육공에 들어간 이 자율주행 장비가 굉장히 똑똑해. 근데 너무 똑똑하고 잘 되니까 운전자가 이거를 믿고 운전을 안 할까봐 작동 범위 시간을 굉장히 줄여놨어.
음. 네. 네. 음. 아, 짧게.
그 너무 짧아서 아쉬운 거야. 조금 더 돼도 좋겠는데 너무 이걸 짧게 해놨더라고.
아, 그거 진짜 조금 아쉽네요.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키스를 하려고 하다가 이제 저 앞을 봐야 되는 그거예요?
그거는 안 될 것 같아. 하면서 키스까지는 안 되고 잽싸게 기습 뽀뽀까지는 될 것 같아.
아. 아.
어, 거기까지 가능한 거지.
그 저는 아까 지금 그 질문에 대해서 S가 좋겠냐, 이게 좋겠냐 했을 때 지금 데이트를 상상해 봤는데 이렇게 사운드가 좋고 자율 운전을 하면서 뽀뽀를 할 수 있다면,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다면 저 약간 이거 이쪽으로 약간 기우는데요, 또 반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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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차가 그 S클래스를 탈 때나 벤틀리를 탈 때에 비해서 이 차가 지금 바닥 부분에도 카본 코어를 좀 넣으면서 이 전체의 비틀림 강성 자체가 되게 좋아.
네.
그러니까 차체가 되게 좋은데 차체의 강성을 올렸기 때문에 어쩌면은 뒷바퀴 쪽에 알루미늄을 안 쓰고 스틸을 써서 좀 더 얘네가 스포츠성을 살리려고 했을 수도 있는데, 저 뒷바퀴에 들어간 저 스틸이 이런 어 좀 요런 속도에선 티가 안 나고 한 백팔십이나 이백을 넘어가거나 잔진동을 많이 요구시키는 노면이 있는 곳에 가면 이제 영락없이 약간 튀는 느낌이 들어와.
음. 의도된 거다. 네. 음.
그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음. 앞에서 타셨는데도 알, 알아요? 그거를?
다 알지. 알 수밖에 없지.
우와.
이 차가 이억이 넘고 플래그십이고 한 회사의 기함이고 십이 기통 엔진인데 왜 뒷바퀴에 스틸을 넣었을까?
네. 네. 기함인데.
근데 이게 만약에 일억짜리 전후에 차면 얘네가 뭐 돈을 아끼거나 뭐를 위했을 수도 있는데 이억이 넘어가는 차에 저렇게 했다는 건 얘네가 원가 때문에 한 게 아니야.
절대적으로 의도한 거.
얘네는 의도적인 거야.
네.
얘네의 기술력이나 얘네의 주행 데이터 값에서는 저기에 알루미늄을 넣을 수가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게 곧 고급 시장에서 경쟁자인 S클래스나 벤틀리나 마세라티랑 싸울 때 얘한테 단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거야.
음.
근데 비엠 얘네들이 그걸 몰랐을까? 알지, 왜 몰라.
알죠.
나 같은 놈도 아는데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그걸 왜 몰라. 아는데 얘네는 그 지향점을 주고 차를 세팅하면 오히려 얘네한테는 안 되니까 얘네는 차라리 핸들링에 우선을 주고 세팅을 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저게 들어갔고 그게 약점으로 다가오더라고.
음.
근데 에어 스프링이나 가스 내변, 가변 댐퍼를 넣어서 어떻게 세팅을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백이십에서 백오십의 킬로미터에서의 항속은 단연 으뜸이야.
그게 반대로 또 약점이에요, 확실히. 어.
끝장. 내가 이따 고속도로 가서 보여줄게. 끝장나 진짜. 내가 그냥 감탄했다니까. 진짜 기가 막히게 나. 근데 내가 옛날에 롤스로이스 그때 어떤 차를 할 때 그 관계자한테 들었는데 롤스로이스가 가장 많이 주행하는 속도가 백이십에서 백오십이래.
그쵸.
왜냐면 미국에나 이런 고속도로에서 귀빈을 태우고 누가 기사가 이백으로 달려.
아무래도. 그러니까요. 우리나라도 이백 밟을 때가 흔하지 않잖아요, 또.
뭐 이백으로 다니면은 귀빈이 뒤에서 신문 보거나 와인 마시다가 이백에서 차선 변경하면 어떻게 돼?
예. 또 흘려야죠.
와인 흘리면 그 새끼 어떻게 돼?
그쵸. 잘라야죠.
잘리기만 하냐? 묻히지. 야산에 묻히는 거지 그냥.
<laughs>
어? 너 생각해봐. 어? 귀빈이 탔는데 이백에서 그렇지, 땅에 묻히는 거야 그냥.
아, 차선 변경했다가 땅에 묻힌다. <laughs>
근데 이 귀빈을 태우고 그렇다고 고속도로에서 저속으로 못 갈 거 아니야.
네. 네.
롤스로이스가 가장 많이 달리는 속도가 백이십에서 백오십이래.
백이십에서 백오십.
그 속도로 귀빈을 모 그 속도에서의 최고의 세팅을 하는 거야.
근데도 근데 안정감이 있는 거잖아요, 굉장히.
근데 얘가 그 피를 받은 거야. 그 피를 받고 삼 시리즈, 오 시리즈 핸들링을 레이스를 친 거야.
음.
여기다가 추가로.
음.
그 백오십 항속 받고 핸들링에다가 이제 올인을 때린 거야. 그래갖고 차가 존대마스가 된 거야.
음. 아.
저렇게 지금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도 뒤에가 살짝 털리는 느낌이, 저게 알루미늄 저걸 넣으면 이렇게 뒤에가 탁 튄단 말이야, 저렇게.
뒤에가 네. 아.
원래 저기가 알루미늄이 다 돼 있으면 저렇게 안 튀고 푹 먹어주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안 튀는데. 네, 스틸이어서.
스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에어 스프링을 넣었기 때문에 그나마 받쳐주는 거지, 여기에 일반 코일 스프링, 철제 스프링을 넣으면 더 튕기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비엠더블유가 잘못한 거야.
그 칠 시리즈라는 건 결국엔 세단이니까, 세단급이니까 당연히 승차감이어야 되는데 플래그 아마 기함이라서 더 그런 스포티한 걸 보여준 건 거죠.
음. 그러니까 이도저도 못한 거야. 그러니까 이도저도 못한 거야, 얘네는.
음.
기함인데 스포츠해야 되는 거야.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거지.
음.
근데 이 해답을 요새 벤츠는 잡은 거야. 원래 S클래스는 기함의 고급스러운 주행감만 있었는데 이번에 에스 육십삼은 거기에 스포츠성을 잡은 거야.
음.
근데 S클래스는 서스펜션 세팅에도 뭔가 아, 노하우를 넣었지만 얘네는 torque vectoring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옛날부터 썼던 에이비씨, Active Body Control의 진화형인 엠비씨, Magic Body Control이 들어가면서 수많은 데이터 값이 쌓이면서 얘네는 그거를 잡아간 거야.
어떻게 또? 네. <gasps> 오, 간다. <laughs>
쫙 달리다 보면 이제 속도 올라가거든. 이런 데 올릴 때 속도가 쫙 올라가는데 여기서 브레이크를 때리면 브레이크가 되게 좋아.
아. 와.
굉장히 브레이크가 좋아졌어.
<laughs>
아까 박 사장이랑도 얘기했지만 브레이크의 단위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런 중량급 차에 네 명이 타고 속도가 백오십, 백육십을 넘어가서도 급브레이크를 딱 때렸는데 돼지 멱다는 소리만 날 뿐 자세 대여는 확실했다. 근데 얘가 여기서 조금 더 스포츠하게 하려면 뒷브레이크를 조금 더 세게 때리면 더 좋은데, 그러면은 코너에서 잘못하면 뭐, 뭐 불편한 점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뒷바퀴의 브레이크는 현재 에스 육십삼보다 약한 건 사실이야.
어.
근데 앞바퀴의 브레이크나 앞쪽의 구동 배분이 늘 고정으로 걸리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살짝 코너가 틀어지는 데서 그 브레이크를 딱 때려도 앞바퀴 쪽에 하중을 잡아주는 게 많기 때문에 이런 중량급 헤비급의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맘 놓고 코너를 공략하거나 좁은 도로나 고속도로에서 칼치기를 할 때도 나는 항상 안정감이 있는 거야. 그리고 더욱더 좋은 건 약간 자세가 틀어질 때도 active body control을 해줄 수 있는 active stabilizer가 있기 때문에 양쪽의 수평성을 정확하게 잡아주니까 이 롤에 의한 아, 무게 편향에 의한 붕괴가 없어. 그런 것들이 있어서 덩치가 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나는 재미를 가지고 차를 몰 수가 있는 거야. 이 차가 되게 덩치가 크단 말이야. 이 점 삼 톤이고 길이도 길어. 근데 내가 고속도로에서 미꾸라지 마냥 차를 타고 다니는 거야.
어.
저렇게 어, 이큐 구백이 저렇게 가잖아?